학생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현장에서 가르치는 것보다는 차라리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고 생각이 3포 아닌 3,000포로 빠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. 중국 후난성의 한 고등학교에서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주대 진학에 대해 상담 요청을 받고 이 학교를 방문했습니다. 이럴 땐 대개 중국어 통역을 통해서 대화를 합니다. 그런데 한 학생이 용감하게 영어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제까지 아주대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집안이 가난해서 못 가겠다는 것입니다.
Go to Ajou University. I'm so sorry because my family can't offer me to go to Ajou University, and I have a young brother, so I want to refuse it.
집안이 가난하고 남동생이 있어서 부모에게 차마 말을 못했다며 옆 친구가 듣지 못하게 일부러 영어로 이야기했습니다.
He is studying,
오케이.
so <laughs> my family can maybe can offer me to go to Ajou University.
이 학생은 이 말을 마치자마자 바로 자리를 떴습니다. 동생의 미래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좋은 학생을 아주대는 놓쳤습니다. 돈을 모아서 어떻게 저렇게 순수한 학생을 도울 것인가 하는 생각에 또 마음이 삼천포로 빠졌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그 학생의 부모를 더 위로하고 싶어졌습니다. 중국 후난성에서 아주대 국제TV 윤천성입니다.